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신명기 30장 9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309쪽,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올라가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이 아니요 이것이 바다 밖에 있는 것이 아니니 네가 이르기를 누가 우리를 위하여 바다를 건너가서 그의 명령을 우리에게로 가지고 와서 우리에게 들려 행하게 하려 할 것도 아니라 오직 그 말씀이 네게 매우 가까워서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은즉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은혜로 맥추절을 살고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세상을 살면 범사가 행복해 보이고 또 불행한 일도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살면 하나님께서 그 인생의 앞길을 여시고 때를 따라 도우시기 때문에 평강에서 평강으로 이끌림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일이 잘 되고 또 자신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을 때 겸손을 유지하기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교만해지고 거만해지고 또 하나님을 떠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이 말씀을 가까이 두고 주야로 묵상하면서 살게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명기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복을 받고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가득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베풀어 놓으신 것이 뭐냐? 그것은 생명과 복입니다. 저주와 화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복을 누리고 범사가 잘 되는 복을 누리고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는 것을 누리는 삶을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생각대로 살며 세상을 의지해서 사는 사람들에게는 저주가 있다는 것입니다. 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괴롭히지 않아도 그 엉겅퀴와 가시 같은 인생들이 사는 세상에서 바른 길을 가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든 것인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과 생명, 장수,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에게 절로 이루어지게끔 베풀어 두셨다, 안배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러한 말씀, 그 신명기적인 율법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친히 하늘과 땅을 불러 증거를 삼았습니다. 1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오늘 하늘과 땅을 불러 너희에게 증거를 삼노라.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이시니. 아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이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이 우리의 장수라는 사실을 안다면 20절에 있는 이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그 땅, 그 약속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사는 사람들에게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첫 번째 해야 할 일이 뭔가 하면 마음을 다잡고 생각을 정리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아멘. 코로나19, COVID-19 때문에 하나님을 떠났던 사람들은 정말 세상 가운데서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답답하고 괴로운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저하는 것은 낯이 설기 때문입니다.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고 반년이 지나고 한 해가 지나고 두 해가 지나니까 관성을 잃었습니다. 그래서 엄두가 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이야말로 복받는 길이요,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것은 살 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 복받는 조건. 하나님이 복 주시리라. 어떤 사람에게 주시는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람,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 그들에게 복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사랑입니다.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으로 나타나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생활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른들이 말하는 것을 듣는다면, 존중한다면 그 말씀대로 행동합니다. 예 하고 순종합니다. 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10절 중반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아멘, 내 몸의 소생과 내 가축의 새끼와 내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아멘. 우리가 일상의 삶을 영위하기 위해 필요한 일들, 그 모든 관계된 것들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업과 생업이 잘 되게 하신다. 직장이 안정되고 평안하게 하신다. 가정이 걱정거리, 근심거리가 없게 하신다. 그 육신이 건강을 찾고 힘을 얻어서 즐거움으로 호흡하게 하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주시는 복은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는 복입니다. 그래서 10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셔서 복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아낌없이 주시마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재빠르게 하나님 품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머뭇거리지 말고 멈추지 말고 하나님 품으로 달려가는 이 일이 이번 7월 달에 우리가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며 이 감사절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신앙 고백적 표현이다. 그것이 하나님 달려갑니다. 맞아주십시오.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사모합니다. 사랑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딴 길로 갔었습니다. 정신을 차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고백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11절부터 이 14절까지 나오는 말씀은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것이 아니다. 이것이 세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멀리 있는 것도 아니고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것도 아니고 쉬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명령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하늘 끝까지 가는 것도 아니고 바다 끝까지 가는 것도 아닙니다. 어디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가? 14절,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아멘. 저와 여러분들의 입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할 수 있는 재료가 입에 있어야 합니다. 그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는 일이 생활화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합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이 입술에서 입으로, 입에서 마음으로 새겨져야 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있은즉 아멘 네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우리 마음에 있는 말씀을 살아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그냥 책으로 보관하는 것이 아니고 장식품으로 두는 것이 아니고 부지런히 묵상하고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고백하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그 말씀대로 사는 일에 열심을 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께 나와야 합니다. 주께 나와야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믿음은 말씀을 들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써 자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마음으로 믿어서 입으로 시인해서 고백함으로써 구원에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에서 요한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땅에 오셨다, 그렇게 성육신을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의지한다라는 것은 곧 말씀을 의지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한 것은 능력 주시는 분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보내심을 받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것이기에 이 말씀을 붙들고 살면 기쁨이 충만하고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건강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멀리하고 자기 생각대로 사는 사람들은 괴로움이 많습니다. 부담감이 큽니다. 힘이 듭니다. 의뢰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서남북을 둘러봐도 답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뢰하는 사람들은 평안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시요 구원의 뿌리시요 반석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마 말씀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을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맥추 감사의 달 7월에는 우리 성도들이 주님 앞에 달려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기 위해서 묵은 땅을 기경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겠습니다. 주여, 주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다하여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힘을 다하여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뜻을 다하여 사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성령께서 우리를 이 하나님 사랑으로 이끌어 주십시오라고 간절하게 소원하십시오. 소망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즐거워하십니다. 하나님이 즐거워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복 주시라 하시는 그 모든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일상생활 속에서 가까운 이들의 부고를 자주 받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도 이 세상을 정리하고 떠나가야 할 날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와 후손들이 영원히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대로 사는 일에 열심을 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는 자에게 사유하심의 은총을 주시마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기억하시고 복주시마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멀리 있는 것도 아니요 어려운 것도 아닙니다. 하늘 끝에 가야 찾을 수 있는 것도 아니요 바다 끝에 가야 얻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직 입술에 있고 입에 있고 마음에 있습니다. 이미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곰곰 묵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이끌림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생명의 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부활이요 생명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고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기를 원하는 믿음의 권속들, 그 가정, 산업, 생업, 자녀들, 그 앞길 만남 머리머리 위에와 구원받아 마땅한 이들 천하 만민들 위에, 피조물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